사통을 머리로 한 채로다가 그냥 갔어야 됐다. 4, 4, 5, 6, 7. 이러면은 좀 시작은 깔끔하고. 그냥 나만 판 가버리고 싶은데 이러면은? 원래? 아니, 원래? 원래? 얼떨결에 샤보댕이 돼버리기.
7통 치는 게 좋긴 하죠.
그렇다고 남을 먹기 전에 지금 저걸 먼저 먹는 건 조금 아닌 것 같은?
내 통도 칠 거지만.
그렇다고 남이 이렇게 안 나와주는 것도 조금 서운한 것 같은? 이렇게까지 안 나와주면은 그냥 차라리 남을 깨버리고서 땅야오로 가버리는 게 낫지 않은가 싶은? 배짱으로 걸어? 잠시만.
찜오면 산앙커임.
リーチにゃ。誰が運を味方にできるか見てあげようじゃない。
리치 걸죠.
어차피 역만이야.
론은 안 하시려고요?
응? 할 건데요? 리치 안 걸어도 썬코르다가.
론 할 거면 리치임.
아, 론 할 거면 리치라고? 아, 그럼 리치보이?
リーチ。
우라도라.
最後まで全力で。これが強い方なんだから。
우라도라? 쓰안커! 역만! 가보자고.
ふふん、ツノ。
고생하셨어요, 다들.
ツーアンコ。
찜오면.
100万。
맛있다. 캬.
이거야. 쓰안커 각이 보였다고.
키자마자
정말
みんなと麻雀打つのって楽しい
스안커를 보내.
너무 쉬워서 죽고 싶어졌다.
ね。
휴, 다행이다. 그래도 중간에 리치 잘 참고서 어? 돌려가지고 쌍커까지 키웠지.
스안커 한 번만 더 하면 옥탁이다.
잘했지, 잘했지.
이제 수단 보여주나요?
<laughs> 아니, 쓰안커 나왔다고 그 다음 단위가 스단이야? 너무, 너무, 너무.
너무 쉽다라기엔.